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.
구도원 선생님은 병원에선 되게 진중하고 이해심 많고 속 깊은 사람인데
나 어떡해.
사돈총각은 좀 경솔한 면이 있어요.
나 쓰레기 봉투에 들어가고 싶었어.
말을 막 해요. 자주. 그것도 나한테만.
나 왜 이 순간이 영원할 것 같지?
미안합니다. 내 진짜 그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고.
나 가는 동안 잘 거니까 말 시키지 마요. 귀찮으니까.
네가 이런 식으로 내 순정을 짓밟으면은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.
출발하시죠.
완전히 모시겠습니다.